내 안에 꿈꿔왔던 세상 나는 후회 없이.
제가 5월 달에 그 허은아 전 대표가 계속 주장하는 사무총장 임명에 대해 가지고
네.
네네.
제가 뭐 김철근을 꼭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데 지금 다수의 관계자들이 반대된 증언하고 있어요.
네, 예, 예.
저한테 그 김철근 사무총장을 뭐 빼야겠다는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당대표 선거가 끝나면 보통 비서실장, 수석대변인, 사무총장 순으로 당직 인선을 발표한다. 당대표 선거는 2024년 5월 19일에 있었고 비서실장 곽대중과 수석대변인 김성열은 5월 21일에 보도자료를 띄웠는데 남은 건 사무총장이었다. 허은아 캠프에서 내부 선본장을 맡은 사람은 나, 외부 선본장을 맡은 사람은 문성호였다. 어쩌면 허은아 당선의 양대 주역인데 두 사람 다 김철근 총장 연임을 주장했다. 김 총장이 개혁신당 창당 때부터 당 사무를 맡아온 사람이라 다른 사람으로 교체하면 상당한 혼란이 예상된다는 이유 때문이었다. 인사는 가급적 보수적일 필요가 있다.
처음에 시작과 끝이 어떤 김철근 사무총장 임명을 제가 계속 다른 사람을 하려고 노력했는데 요청을 해서 마지막에 김철근 사무총장을 임명을 했잖아요.
아. 사무총장을. 네.
이 대표가 특정인을 이토록 강력하게 거부하는 것은 처음 봤다. 면서 결국 내정을 철회했다. 나는 굉장히 애매한 입장이 되었다. 허 대표의 지시로 DC를 하루 종일 국회에 묶어놓았는데 오후 6시경이 되어서야 안 되겠습니다 라는 말을 건네야 했던 것이다. 욕먹을 짓은 꼭 아랫사람들에게 시키는 허은아 대표의 습관을 이때 본격적으로 경험하기 시작했다. DC가 노발대발하는 것은 당연했다.
임명을 제가 계속 다른 사람을 하려고 노력했는데 요청을 해서 마지막에 김철근 사무총장을 임명을 했잖아요.
아. 사무총장을. 네.
DC는 내정 철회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다. 나는 연신 미안하다고 사과했다. 혹시 이준석 대표하고 무슨 안 좋은 인연이라도 있었습니까? 라고 넌지시 물었다. DC는 내가 이 대표랑 안 좋을 일이 뭐가 있겠는가? 라고 했다가 잠시 뭔가 생각난 듯 매화나무 때문인가? 라고 했다. 나는 그날 매화나무라는 말을 처음 들었다. DC는 이준석 대표에게 내가 매화나무를 심게 했는데 그것 때문에 이 대표가 아직 뿔이 난 것 같다 고 혼잣말처럼 말했다. 천하람이니 칠불사니 하는 이야기도 그날 처음 들었다. 머리가 어질어질했다. 매화나무는 뭐고 칠불사는 뭐고 천하람 의원은 왜 또 거기 있었던 것인가? 모든 것이 어리둥절했다. 몇 개월 후 사진 한 장이 공개됐다.
이준석은 코 파고 천하람은 삽질하는 홍매화 심는 장면이.
이준석, 천하람이 새벽녘에 나무를 심는 사진이다. 그 사진을 보면 매화나무 심는 이준석 대표의 표정이 흥미롭다. 지지리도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꾸역꾸역 한다는 그런 표정이었다. 진실의 조각을 알고 있기에 나는 그 사진을 보면서 속으로 웃음이 나왔다.
처음에 이제 그 허은아 전 대표가 저한테 와가지고 사무총장으로 뭐 김철근 총장을 뭐 하면 안 될 것 같다.
음.
그래가지고 뭐 그건 상관없고 그런데 누구를 하려고 그러냐 했더니만은 모 인사를 언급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거기서 뭐라 그랬냐면 그 인사에 대해 잘 아시냐.
어.
음.
그러니까 잘은 모른다 그래요. 그래서 나는 그분을 좀 아는데 그분이 그러니까 10월부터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명태균 씨랑 상당히 가까운 <laughs> 분이었다.
음.
아.
예.
누구 말하는지 알겠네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그거 근데 당의 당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내밀한 부분도 많고 한데 제가 이런 표현을 썼어요.
음.
통째로 당과 관계없는 사람에게 들어바치고 싶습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예,
음.
음.
제가 표현까지 정확히 기억나요.
네, 그 시점은 5월 그
아.
예, 5월이죠.
시점이에요. 사무총장 임명하기 전에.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통상적으로는 제가 인사에 대해 가지고 제가 가진 아주 내밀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줬으면은
예. 음. 음. 음.
아.
그거를 이제 그거는 저한테 물어봤으면 되게 기밀 정보잖아요.
네.
음.
그 나중에 그 인사가 저한테 와가지고 항의를 합니다.
아.
내가 왜
안 되냐?
당을 통째로 들어 넘기는 사람이라고 했느냐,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걸 보고 저는 이분한테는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좀 어렵겠구나 해서 제가 6월부터 한마디도 안 합니다.
중요한 이야기는 할 수 없다. 아. 아.
예. 근데 이제 이걸 보고 이제 계속 이제 무시당했다, 뭐 아무것도 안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네.
아.
뭐 제 입장에서는 중요한 당무를 상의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음.
이른바 칠불사 사건을 거치면서 이준석 대표를 새삼 다시 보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다. 누가 진실을 말하고 누가 자꾸 거짓을 말하는지 혹은 누가 흉계를 꾸미는지 훤히 보이더라. 칠불사 이튿날 금태섭 선거 캠프 출정식이 있었고 나는 3월 1일 지도부 토론을 옆방에서 듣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퍼즐이 스르르 맞춰지는 순간이었다. 2024년 7월 2일 허은아 대표는 D씨를 비서실장에 임명했다. 그 뒤로 벌어진 일은 세상이 알리라.
그 나중에 그 인사가 저한테 와가지고 항의를 합니다.
아.
내가 왜
안 되냐?
당을 통째로 들어 넘기는 사람이라고 했느냐, 이렇게.
예.
후회하지 않게 해줄게. 나는 그 길을 알고 있으니까 나를 이끄.
들어왔던 세상 나와 행복하게 살아가지 않을래.